안녕하세요. 저는 꾸꾸예요. 어, 저는 일단 네 살이고요. 네, 이름은 꾸꾸예요. 이제부터 친구 소개를 해볼 거예요. 제 친구 소개요. 그럼 지금 바로 시작! 이제부터 친구 소개 탑 텐 고! 자, 먼저 십 등 코알라. 나이 네 살. 저랑 동갑인데 제일 싫어해요. 약속을 어겼기 때문에. 어떤 약속을 어겼냐면 제 먹을 거를 사준다면서 안 사줬어요. 화가 난다. 근데 저는 후가 난다가 더 좋아요. 후가 난다. 친구 순위 구 등. 이름 강아지. 나이 네 살. 얘는요, 그냥 아지라고 불러요. 근데 왜 싫냐면, 음, 아, 싫은 건 없어요. 그냥 그래요. 왜냐면 좋은 친구가 너무 많아서요. 휴. 친구 소개 탑 텐. 아, 팔 등 소개. 이 친구는 이름을 잘 모르는데 라이온킹에 나와서 이름을 계속 라이온킹, 라이온킹 이래요. 후가 난다. 친구 소개 칠 등. 친구 소개 칠 등. 바풀인데요. 얘는 먹을 걸 좋아서 좋지만 나머지 친구는 제가 다 좋아하는 친구라 할 수 없이 얘가 됐네요. 먹을 거 먹고 싶다. 친구 소개 육 등. 토깽이에요. 나이 네 살인데요. 왜냐면 할 게 없어서 얘도 그렇게 됐네요. 깡충 깡충. 친구 소개 오 등. 고릴라예요. 왜냐하면 뚱뚱하게 저랑 똑같이 생겼진 않지만 그래도 뚱뚱하잖아요.
고릴라.
너 말하지 마. 내가 말해야 돼.
알겠어. 나 갈게.
친구 소개 사 등. 리라쿠마 나이 네 살. 왜냐하면 저랑 색깔이 똑같기 때문이고 너무 귀여워요. 나나. 친구 소개 삼 등. 여러분 포켓몬스터 많이 보는 분들도 있겠는데요. 파이디예요. 이 친구 파이디 삼 등. 머리 박치기가 너무 아파요. 머리 엄청 크죠? 먹을 걸 너무 많이 사줘서 너무 좋아요. 하지만 일 등이 있어요. 이 등.
꾸꾸. 나이 네 살 저예요. 저 진짜 진짜 이 등이에요. 하지만 일 등은 있어요. 제 목숨보다 더 소중한 친구가 있다고요. 일 등 발표. 마, 바로 망나뇽이에요. 먹을 걸 너무 많이 사줘서 너무 기분이 좋아요. 하루에 먹을 걸 백만 개나 사줘요. 그리고 자기는 안 먹으면서 그렇게 많이 사준다요? 정말 참 대견이네요. 이렇게 착한 친구는 처음이야. 사실은요, 제, 얘랑 저랑 단짝 친구예요. 우리가 단짝 친구였나? 음. 어쨌든가 오늘은 이렇게 소개했습니다. 탑쓰리랑 엔딩을 해볼까요? 우리는 먹을 거 사주는 팀인데요. 저 혼자 계속 안 사주고 있어요. 어쨌든가 먹을 거 사주는 팀 아니거든? 맞아. 아니라고 불산다. 무시야, 빨리 도망쳐야지. 안녕. 나도 안녕.